자, 581번. 얘가 가나 조건을 만족한대요. F2가 0보다 작습니다. 뭐 얘를 만족하잖아요. X 대신에 2 넣어보면 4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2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14. 그러면 뭡니까? K제곱 마이너스 4k 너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다. K 마이너스 6, K 플러스 1은 0보다 작다. K는 마이너스 2부터 6보다 작다. 뭐 이런 범위가 하나 나왔고요. 나 조건에서 fx라는 애는 x가 1부터 4 사이에서 f1일 때 최대값을 갖는. 아, 근데 축을 모른다 이거죠? 축을. 그렇죠? 얘를 모릅니다, 지금. 그러면 그림은 뭐 이게 맞을 거고, 축은 지금 2분의 2k 플러스 1이죠. 그럼 얘가 1과 4 딱 가운데 있다고 생각해 볼까요? 딱 가운데. 그럼 어쨌든 여기서 최대값 여기도 나오지만 여기가 나오는 거니까 이거 가능하죠. 그럼 너의 실제 축은 2분의 5일 것이고 더하기 반 빼기니까 2k 플러스 1이 5가 돼서 2k는 4, k는 일단 2 가능하고요. 그럼 이제 요 축이 지금 1과 4 안에 있는 케이스에선 요렇게 돼야 이제 최대값이죠. 거사에 바짝 축이 붙었다라고 하면 여기 기준이 되는 게 지금 2분의 5잖아요. 그러면 너는 일단 2분의 5보다 커야겠네. 그쵸? 그럼 2k 플러스 1이 5보다 크니까 2k는 4보다 큰 거고 k는 2보다 큽니다. 일단. 그쵸? K는 그럼 2가 돼도 되고 2보다 커도 되고. 근데 이제 바깥에 있는 케이스도 좀 생각해 봐야죠. 그럼 네가 2분의 2k 플러스 1이고 네가 제일 커. 이렇게 관계가 이런 거죠. 그럼 뭐 2k 플러스 1이 8이죠. 2k는 7. 근데 이건 뭐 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2분의 7. 어차피 너도 되고 너도 되고 너도 되는 이것들의 공통점 k가 뭐보다 2 이상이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. 2부터 쫙 크면 돼요. 이렇게 가가지고 네가 이렇게 오는 건 상관없는 거죠. 크게. 그죠? 그럼 여기서 k는 2 이상인 거니까 너랑 너의 공통 부분을 찾으면 k는 2 이상부터 6 미만입니다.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요. 답만 구하면 되는 거죠? 네.